후반전 1번 홀. 엄청난 섹시한 드로우. 설렁설렁! 나왔다 드로우. 45도 각도 드로우. 아! 옆을 보고 드로우. 섹시한 드로우. 좋았습니다.
이상하네. 아, 불길한 징조. Second shot. 바로 플레이. 더블 샷. 하지만 OBT 밖에서 친 dirty 플레이. 네. 오비 말도 밖에서 친 dirty 플레이.
Nice fade! Nice fade! Nice fade! Nice fade! 이야! 벙커.
후반 1번 홀. 뒷바람에 왼쪽에서도 우측 오비. 아, 카트 맞추고 또고 언덕 타고. 아,
오, 좋아, 좋아.
아, 전략적인 플레이. 3번 선수 짤탱이 날아라. 드로우 예고.
아!
Nice approach.
과연 draw를 걸릴 수 있을까?
Fade 아니고요?
후반전 1번 홀. 엄청난 섹시한 드로우. 설렁설렁! 나왔다 드로우. 45도 각도 드로우. 아, 옆을 보고 드로우. 섹시한 드로우.
벙커!
죽었습니다.
드로우 안 걸렸어요?
아, fade. 원래 구질 fade. 배꼽 나온 것 같은데.
원래대로 fade.
응, 타겟.
볼!
어디 죽었어요?
위로 올라갔어요.
비명소리 들린 것 같은데.
버디 하나 더. 7번이. 나는 버디 안 줘? 이건 안 됩니다. 아, 이건 안 돼.
이상하네.
아, 불길한 징조. Second shot. 과연 불길한 징조일지, 좋은 징조일지.
좋은 징조!
오, 좋은 징조, 좋은 징조.
좋은 징조!
좋은 징조.
탄도 좋아. 냅다 꽂힐 것 같아. 아, nice!
드라프로. 자, 우리도 버디 이제.
버디. 아, 버디.
아,
아, 파3. 170m 맞바람.
아, 너 왜 백스핀이 안 걸리지?
통통형은 맞바람을 이겨낼 것인가?
바람, 아, 피로 지금 짧은데, 이거.
170p.
클럽 바꿔드릴까요?
아니야. 이게 제일 긴장돼.
슬렁슬렁. Nice fade! Nice fade! Nice fade! Nice fade!
오!
이야. 벙커.
그거 왜 감지했어요?
얼른 기다리세요. 바람 없을 때까지.
됐다, 지금, 지금! 바람이 없을 때, 오, good shot, good shot. 아, 짧았습니다.
요만큼만 더 올라왔어.
간발의 차이로 탁 끝에 떨어졌어. 뭐를 넘길 것인가? 뭐, 뒷땅 아이가 빠지라, 빠지라. Yes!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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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Good shot. 두 분 다 같이 물속으로. 자, 파퍼 오르막. 바람을 가르고. 과연. 섹션 드로우.
안 돼!
안 돼.
나올 거예요.
나와라.
캐디언이 나올 거예요. 과연. 잠잠한. <clears throat> 3번 선수. <clears throat> 짤탱이 날아라. 왼쪽 오비! 혹시 모를까봐. 이게. 자, MG. 새마을금고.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벙커. 벙커.
아, 탈출.
아.
벙커 탈출.
아. 캐리 150.
왼쪽 벙커. 타겟을 어디로 할 것인가?
<coughs> 코로나죠. 코로나 청도 휴게소 잠깐 틀리는데, 아.
청도 거기 아니야, 거기.
그냥 400만 넘고 왔는데, 아.
아니야, 청도가.
코로나 숙주.
Good shot.
Good shot!
오른쪽.
오른쪽.
다음 89번 선수. 오!
오, good shot!
아, 나이스.
이런 일관성 없이 똑바로 치다니.
아, 잘 가셨다.
오, 나이스.
제일 안 좋습니다. 한가운데. 일관성이 없습니다, 이거. 드디어 우리 팀 버디 찬스.
오지마.
자, 생생한 플레이를 위해서.
자, 아고리야. 자, 우리도 첫 버디.
오지마!
아고리야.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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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에이, 이거 찍으려고 이런 허리까지. 아, 3번, 89번. 오,
오! 진짜 잡았어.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Good shot. 넘어가면 살았고. 160. 7번 홀. 벙커를, 벙커까지 160. 벙커, 벙커, 벙커. 오비, 오비.
극강의 fade 보여주실 것인가?
230.
Fade 달인. 페달. 오! 볼! 통통소유님 첫 티샷. 왼쪽 보고 섰습니다.
어우, 폴이다. 나라라 프로의 트러블샷. 하지만 OBT 밖에서 친 더티 플레이. 네. 오비 말도 밖에서 친 더티 플레이.
너도. 형님 살았죠?
증거 확보. 오비 라인에 치놓고 뭘 다 물어보고. 자, 위기에 빠진 나라라. 손으로 던지는 방법이 없는데. 오! 실력 이상의 샷. 탈출 성공. 아, 이게 아닌데. 자, 마지막 파3. 145m. 자,
Good shot!
우측이 높은데 주문한 대로 저기 따라서 굴러서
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어요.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보자 보자.
Nice!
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3, 4m. 변태같이도 이상한 말통 옆에서 체푸겠는데. 저, 이 변태샷.
오, 주문한 대로. 자, 우측 언덕 떨어지고.
내려온다, 내려온다.
뭐, 오, 씨뭐 다 올라갔노? 저로 쳐야 되네, 진짜. 3번 선수, 89번. 하나판이. 자, 주문을 너무 강하게 받았어. 언덕 맞고. 우선 나무한테 맞고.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역시. 이게 내려오는데 그 통통 화면을 가리고 있어요. 스무스한 스윙. 몰라, 몰라, 이거. 나무 맞고.
계속 녹화 중. 하나 더. 안 껐어! 안 껐어! 안 껐어! 아니, 아니, 아니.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넣어야지 파. 이번엔 땡겼다. 옆집. 오비.
찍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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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찍었다.
오, 올라왔어.
붙은 것 같은데?
아, 잘 찍었다. 자, 과연 7번님의 어려운 벙커샷 세 번째 항아리 벙커를 넘길 것인가? 오, 벙커도 넘기고 그린도 넘기고. 아, 살짝 러프, 살짝 러프. 들어갔다, 나이스! 아, 멋진 펫 아깝습니다.
아, 이 버디펫 나중에.
89번 선수 아깝게 마무리.
아니다, 89번 선수. <laughs> 괜찮은데? 89번 선수? 그 카메라 줘. 너 버디펫 할 때 찍은 거니까.
뒷땅친 나라라. 마지막. 아, 마지막까지 개샷. 자, longest 7번님. 드라이브도 longest, 퍼터도 longest, 모두가 longest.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자, 챔피언 컷 마무리.
챔피언 펫. 챔피언 펫. 과연 통통.
안정되는
과연 통통. 버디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통통.
내리막 펫.
아,
코로나가 점점 올라오고 있어.
청도선. 거의 평지. 일직선. 눈 감고도 들어가는 펫. 버디 펫. 통통.
좋다. 나이스!
개샷.